알튜브 A R 반갑습니다. ASMR의 신기원을 개척하는 알튜브인데요. 오늘은 야외에서 비행기 소리와 함께 ASMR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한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한 분씩 해주십시오. 소속 말해도 돼요?
고등학교라도 얘기해요.
피자알볼로 마케팅팀 장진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피자알볼로 슈퍼바이저 고재훈입니다.
어우, 잘하시네.
어이, 잘하시네.
고맙습니다.
많이 해보셨어요?
처음 해봅니다. 떨려요.
슈퍼바이저는 뭔 일 하죠?
맛있는 피자를 만들 수 있게 도와드려요.
마케팅팀은 뭐예요?
맛있는 피자를 잘 알려서 많은 사람들이 맛볼 수 있게 하는 일을 합니다. 식사는 하셨습니까?
너무 배고픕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실미도 해수욕장에서 펼쳐지는 ASMR 시작하겠습니다.
김 과장님, 다리 좀 피고 해도 될까요?
한 번만 일어났다가 앉죠.
하나, 둘, 셋.
피자알볼로 중에서도 어떤 피자를 제일 좋아하십니까?
슈림프 핫치킨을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오, 지 앞에 갖다 놨네요.
바꾸시는 건가요?
네.
자리 바꿀까요?
오늘 피자는 슈림프
핫치킨 골드.
단호박 골드 피자. 얘는 너무 많이 나왔어요.
우리보다 더 유명해.
그렇지.
드셔보시죠.
자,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슈림프 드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좀 말 빨지 맙시다.
먹어도 됩니까?
드세요.
드셔보시고, 아니, 드시면 맛을 가요로 표현해 주십시오. 외국에서 오셨어요.
좋은 날이 생각납니다.
아이유의 좋은 날.
오늘 좋은 날입니다.
네, 그러면 아베 마드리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시작.
I'm my dream. Yeah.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
우리 장 대리님, 아미 말드림 한번. 예. 시작. 얼른 드셔. 네, 드셔요. 우리 또 아우 다 먹어야지. 통과해야지 뭐.
I'm in my dream.
실패. 다른 노래 뭐 있을까요? 노래 안 좋아하시나요? 취미가 뭐예요? 취미도 없어요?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합니다.
아, 회사 생활이랑은 안 맞는다. 아, 맞네요.
맞습니다.
결혼은?
아직 안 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있습니다.
기적이에요. 여자친구 자랑.
굉장히 예쁘고 요리도 잘하고.
거기까지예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결혼을 염두에 두고 만나시는 겁니까?
맞습니다.
아, 그러면 피자알볼로에 다니시면서 결혼하면은 대표님과 부대표님이 축의금 얼마 정도 해야지 적당한 것 같아요?
진짜로 말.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얘기해도 돼요.
선물인데 대표님은 또 공이 많아야 되니까 100만 원입니다.
네. 아, 그럼 부대표님은?
부대표님은 200만 원입니다.
왜요? 왜?
부대표님이 더 통이 크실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부대표님 잠깐만 와보실래요?
아니야, 나와도 돼.
나와. 잘 들었다. 200 가능합니까?
너 헤어지지 않으면 내가 진짜 200 할게.
와, 박수, 박수, 박수.
촬영하길 잘했습니다.
아, 진짜 그래도 같이 200, 200 할 줄 알았는데 대표 100 했으면 서운하지 않을까요?
대표님도 오셨나요? 그래서 100만 원만 했습니다.
저는 얼마?
아, 오실 건가요?
그건 내 맘인데 내기나 해보세요 뭐.
사회만 해주시면 제 피자 하나 드리겠습니다.
내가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이 대리도 하나 먹어요.
먹어야 돼. 먹방이야.
밖에 나와서 피자를 먹으니까 어때요?
춥습니다. 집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이대리님, 오늘 피자 어떻습니까? 맛있어요. 다른 얘기는 없어요. 바다에 오니까 어떤 맛이 또 있다. 바다. 바다 맛이야. 네. 저는 빠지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언제 또 일어나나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은 안 일어나게. 다리가 너무 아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둘, 셋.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1, 1, 3, 끝말잇기 시작하겠습니다. 알볼로, 로이터, 터널, 널뛰기, 키미, 미역, 역술, 술버릇. 미안합니다. <laughs> 오리 한번 보여주십시오. 웃으면 벌칙입니다. 개인기 하는데 까마귀가.
웃길 뻔했습니다.
자동차 들어보셨어요?
궁금합니다.
그냥 자동차는 주연 선생님 자동차 보셨습니까? 아이, 이 자식아. 이건 무슨 벌칙이에요? 끝말잇기 한 번 더. 끝말잇기 한 번 더.
피자.
자석.
석봉. 봉. 근데 목소리 왜 다 올려요?
<laughs> 피자가 세게 들어왔어. 봉걸레.
레미콘.
콘서트.
드림.
림프.
프리셋. 셋, 둘, 하나.
오리 시작. 오리. 혓바닥을 지그시 깨물어. 깨문 상태에서 양볼 사이로 바람을 해봐요. 네, 내밀어.
그 상태에서 사정없이 흔들면 돼요. 시작! 개인기 있으세요 혹시?
성대모사 한번 하겠습니다.
성대모사
맞추시면 됩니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외국 배우.
외국 배우.
윙. I'm Optimus Prime.
옵티머스 프라임.
예, 맞습니다.
우리가 왜 앉아서 하자 그랬지? 여자친구한테 영상편지 음악 깔아드릴게요. 나랑 결혼해줄래? 큐.
맛집이 나왔다. 늘 부족한 나를 좋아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라는 말 알죠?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결혼하시면 개그맨 사회 부대표님 200, 대표님 100. 잘 생각해보세요. 할 말도 들어오셨다.
먹어야 돼. 먹방이야.
먹어. 결혼에 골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
먹어. 장대리는 결혼했잖아요. 행복해요.
네, 행복합니다.
아, 다리가 아파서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 먹었다. 실미해수욕장에서 펼쳐진 ASMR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피자알볼로
많이
다 같이
피자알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 못해요.
<laughs>